겨울에만 누릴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이 있단다. 단돈 10,000원으로 질리도록 먹을 수 있는 홍가리비 명란솥밥 레시피 알려줄게. 시작! 먼저 홍가리비를 흐르는 물에 씻어준 다음
칫솔로 닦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?
그거 하기 싫어서 세척 가리비를 샀단다. 찜기에 넣고 소주를 부어줘. 그리고 딱 10분만 쪄준 다음 가리비 살을 모두 발라줄 거야.
가리비 찐 국물은 절대로 버리지 마세요.
이제 솥에 식용유를 두른 다음 저염 명란젓을 구워줘. 명란젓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명란젓은 잠시 빼두고 깨끗하게 씻은 쌀과 가리비를 찔 때 나온 국물을 넣어줄 거야. 그리고 그 위에 표고버섯과 다시마를 올린 다음 센 불로 끓여줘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덮고 불을 약불로 줄여준 다음 15분을 더 끓여줄 거야. 마지막으로 밥 위에 다진 부추, 홍가리비, 명란젓, 버터를 올리고 참깨를 뿌려준 다음 뚜껑 덮고 10분만 더 뜸을 들여주면 홍가리비 명란솥밥 끝!
와, 이거 진짜 홍가리비의 단맛과 명란의 짭짤함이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.
내가 만들었는데 당연하지.
아!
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파래에 초고추장과 들기름을 넣고 섞어준 다음 밥이랑 비벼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단다. 뚝딱.